말도 안 되는 전적을 세웠습니다. 예. 정말 간만에 고tier에서 한 판도 안 지는 대기록을 세웠어요. 무려 10연승이라는 전적을 세웠는데 점수로 따지고 보면은 금화 1에 한 80%? 이 판 이기면은 이제 꽉 찬 금화 1 되는 거지. 나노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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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노미. 브리원 브리컷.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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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나이스. 트레원 트레컷. 이 정도면 할만함. 우리 애쉬 딜량 외국인인가?
여기 티어 어디인가요?
님 어디?
저 첫 배치 네 번째 판인데요.
구라치지 마세요. 빠데 몇 연승 했어요?
30연승 했습니다.
30연승이요?
주루님 혹시 저 때문에 연승 끊겼나요?
네, 저 10연승인데 아쉽게 됐네요.
<laughs>
<laughs> 웃어? 사실 이건 블리자드가 잘못한 거지 님이 잘못한 건 아니에요.
죄송합니다. 이 판하고. <laughs> 여러분 화이팅!
그런 걸 이기고 나서 말해. <laughs> 아니 씨발 내 연승이. 자, 방제 수정할게요. 10연승 바로 끊겼네요. 아, 뭐 언젠간 끊길 연승인 건 알았는데 이렇게 끊기니까 좀 작았네요 진짜. 아니 빠데 연승한 사람을 갖다가 왜 배치에 적용을 시켜주는 거야?
이스라엘 메르시오! 메르시오! 메르시오!
아니 왜 아나 케어 안 해줘 우리 메르시.
점수 2대 0.
아니 뭐야 이거 첫 배치인데? 아니 씨발 이러면은 대체 티어 올리는 게 뭔 의미가 있냐? 여기 최상위 티어인데 싹 다 랭커밖에 없는 구간인데 왜 빠데에서 많이 이겼다고.
패배.
아, 빠데 승률이 84%네. 와, 그냥 계정 새로 만들어가지고 빠데 그룹 한 다음에 그룹으로 그냥 연승 오지게 박으면은 그마 그냥 가네. 아니 이게 맞나 싶어요 나는. 이렇게 되면 안 돼. 빠데에서 아무리 연승을 해도 경쟁에서는 배치 아무리 잘 봐도 다이아 그 정도 해야지. 이게 금화일이랑 이게 잡히는 게 말이 안 돼 진짜. 이거는 이 사람이 문제가 아니라 블리자드 매칭 시스템이 문제고, 이렇게 잡혀버리면은 이 사람도 안 좋고 나도 안 좋아. 서로 불편해. 이거는 무조건 고쳐야 됩니다. 나 이렇게 바뀌어야 된다 생각해. 자, 첫 배치 MMR은 빠데 MMR로 정하지 않고 골드 플랫서부터 시작. 첫 배치 1승 전적이 매우 좋고 캐리했으면 플래티넘부터 시작하고, 버스를 탔거나 폭주 비율이 낮으면은 골드서부터 시작. 옵치 1 때 이랬어요. 배치 전판 캐리하면 마스터 나왔고, 배치 전판 망하면 브론즈, 골드 이렇게 나왔어요. 근데 지금 빠데 그룹 큐 돌려서 버스 캐리하고 승률 오지게 높으면 첫 배치 랭커랑 잡힘. 말도 안 되는 거거든 이게. 오늘 한 20판가량 돌렸는데 여기 티어 아닌 것 같은 사람들을 너무 많이 봤어. 뭔가 행동거지가 어색하고 약간 좀 외국인 냄새가 나는 그런 애를 좀 많이 봤거든요. 아까 판 내가 그대로 그냥 해볼까? 봐봐. 자, 여기까지는 오케이거든? 점점 몸이 앞으로 가. 여기서 이제 적당히 하고 빠져야 되는 타이밍을 알아야 되잖아. 이런 게 진짜 비일비재해요. 상대방 궁극기를 생각을 안 한다는 거거든. 특히나 랭커 큐 같은 경우는 이런 실수 하나가 진짜 엄청 큰 건데, 이런 상황이 너무 자주 일어나니까 이게 뭔가 랭커 큐 같지가 않은 거야. 상대방 궁극기 있잖아, 겐지궁. 랭커들은 다 생각을 하거든요? 그냥 냅다 올라가고 겐지가 올라가고. 여기서 내가 주방 줘서 살리면 뭐해. 이렇게 물려서 죽어버리는데. 이 양반이 이 판 몇 데스 했더라? 17death? 여기서도 봐봐. 여기서도 이렇게 자리 잡는데 겐지 있는 거 알면은 이런 포지션 절대 못 잡거든요? 근데 이렇게 죽어놓고 하는 말이 뭐였어? 힐 안 준다고 했잖아. 정상적인 금화일이었으면은 절대 이런 일이 일어날 수가 없어. 초기화 말고 빠데 MMR을 없애라 이거지 나는. 그래도 요새 블리자드 일 잘하고 있어가지고 난 딱히 불만 없는데, 일단은 일을 많이 하고 있는 만큼 좀만 더 일해줬으면 좋겠어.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서로 경쟁하는 게임이잖아. 서로 경쟁하는 게임이기 때문에 점수에 민감할 수밖에 없는데 그 점수를 가지고 장난질을 좀 안 했으면 좋겠어. 금화가 금화다워야지. 금화 같지가 않으면 안 되지.
Push it? I'm push. Dollar dollar.
이 아슬아슬 줄다리기 하는 기분. 이 맛에 탱커 하지 진짜.
가치가 있는 목표를 찾아서 싸워라.
뭐라고?
이제 그만둬, 잭.
오, <laughs> 왜 그래 왜 그래.
포인트 밀어줘, 포인트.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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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
Give me,
죄송아, 리퍼 하는 게 어때? 리퍼 못해?
못해.
지금도 못하는 거. 우리 재성이 외국인인가? <laughs> 그 드림 나왔다. 자, 이렇게 힐 차단 해주시고, 어? 보셨죠? 딸피라고 막 치면 안 돼요. 힐을 못 받게 매트릭스를 켜주는 게 중요합니다. 모이라 one heal 먹어주고, 수면도 먹어주고, 컷.
They have overclock.
해주잖아 이래가, 어이?
Go soldier.
해주잖아 이래가, 어이? 아니 피지컬은 진짜 좋은데 오늘.
알아서 처리하세요. 나이스. 나눠 줘볼래요? 브리원 브리원. 와, 진짜 이게 캐리가 아니면 뭐임? 인정?
이게 차력쇼지 크크.
저 2층에 있을 테니까 케어 좀 신경 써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뭐 하는 거야 대체? 응? 당첨? 일로와. 나이스. 야, 칭찬하지 말고 내 부담 좀 덜어줘봐. 나 힘들어 뒤질 것 같아. 수고하세요.
나름 선방해서 이겼당.
선방?
이런 젠장 또 주루가 캐리를 해서 통나무가 안 무거운가? 주루는 신이야.
나루토! 사스케!
주루 군대 써냈으면 좋겠다. 저런 리액션 맨날 볼 수 있잖아.
내가 저걸 왜 해? 나보고 나 이거 시키면 나 마음의 편지 찌를 거야.